안녕하세요. 오늘이 이제 학원 날짜로는 제가 45일 차예요. 45일 차고 이제 필인은 제가 1월 3일부터 요거 배우기 시작했거든요. 혼자 뭐 배운다기보다는 혼자 치기 시작했죠. 오늘 6일째인데 첫날은 제가 못 쳤는데 이제는 흉내는 조금 낼 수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촬영 한번 들어가 봅니다. 물론 이번 주에는 제가 화요일 날 처음으로 그 노래학원 있죠. 노래학원에 등록해서 그 공부하기 시작했어요. 사실 제가 예전에 있죠. 정말 하고 싶었던 게 하나 있었어요. 한 7, 8년 됐던 것 같아요. 그때 제가 그 거미 노래 있잖아요. 그 You Are My Everything. <laughs> 그 노래를 피아노 치면서 진짜 부르고 싶었어요. 이 피아노 칠 줄 모르니까 제가 학원을 잠깐 다닌 적이 있거든요. 근데 결과적으로 그때는 실패했어요. 그리고 그때 그 피아노를 중고로 130만 원 주고 샀는데 <laughs> 팔 때는 5만 원 주고 팔았어요. 그래서 이번에 그 전에도 이번에 음악학원 다니게 되니까 그 피아노가 필요하잖아요. 그 전자 피아노를 하나 사려고 알아보니까 야마하가 제일 좋대요. 근데 야마하가 가격이 조금 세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든 하나를 샀어요. 근데 그 업체에서 전화가 와서 그는 본체만이다. 다리 하니까 또 한 17만 원 추가해야 되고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취소를 했어요. 그래서 당근에서 중고를 좀 알아보고 있어요. 뭐 저렴하게 사서, 왜냐하면 제가 계속 친다는 그 어떤 보장이라 그래야 되나요? 확신이라 그래야 되나요? 이게 있으면 제가 큰맘 먹고 사겠는데 아직 이제 시작하는 입장이라서 뭐 제가 중고 사서 쳐보기로 했습니다. 음악학원 원장님 말씀으로는 그 코드 형식으로, 보통 기타도 코드 잡고 치잖아요. 코드 형식으로 배우면은 약간 어설프긴 하겠죠. 어쨌든 간에 그 피아노 치면서 노래를 부를 수 있답니다. 한번 그 경험도 한번 해볼 겁니다. 일단 오늘은 제가 필인 연습하는 거 있죠? 연습하는 과정을 찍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볼까요?
템포 70으로 치고 있습니다. 처음 쳤을 때는 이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. 근데 지금 6일 차인 같아요. 제가 1월 3일 날부터 쳤으니까 3, 4, 5, 6, 7, 8. 오늘 9일이네요. 9일이니까 딱 7일째네요. 그죠? 오늘 7일째인데, 조금은 이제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중에서 저처럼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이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집에서도 뭐 좀 칠 수 있지 않겠나. 소리가 그렇게 안 나거든요.
그죠? 소리가 많이 안 납니다. 물론 집안에 식구가 있으면 조금 싫어할 수는 있겠다, 그죠? 어쨌든 간에 저는 이제 사무실에서 이렇게 치고 있는데 괜찮습니다. 제가 봐도 일주일 만에 많이 늘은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